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을 보면 이 구원의 아름다운 황금 사슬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이것을 우리가 구원의 순서 혹은 구원의 서정이라는 말로 표현을 했어요. Ordo Salutis라는 말인데요. Salutis는 구원이라는 단어입니다. 구원의라는 말이고요. Ordo가 오더, 뭐, 뭐 순서라는 뜻이에요. 그 구원의 순서라고 표현하고, 주로 이렇게 배웠잖아요. 소명, 중생, 회개, 신앙, 칭의, 수양, 어, 성화, 어, 견인, 영화 이렇게요. 소명, 부르심, 그리고 중생, 거듭남, 회개, 돌이킴, 그 다음에 믿음, 신앙, 그리고 칭의, 의롭다 여기심, 그리고 수양, 아들됨, 양자됨이죠. 성화, 거룩하다, 거룩하게 여기심, 그리고 견인, 견고한 인내, 그리고 영화가 이런 구원의 순서인데, 오늘 본문에서는 왜 성화가 빠졌습니까? 라는 질문을 종종 듣곤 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질문 한번 해보셨어요? 성화가 참 중요하다라고 생각되었는데 왜 오늘 본문에는 성화라는 말이 빠져 있습니까? 성화가 덜 중요한 겁니까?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요. 그러나 사실 뭐 성화만 빠진 건 아니잖아요. 소명은 부르심, 부르신 자들을 여기 들어가 있죠. 중생, 새 생명을 얻음, 이것도 여기에는 직접적으로는 안 나타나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로마서 팔 장 자체가 새 생명에 대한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들어가 있는 거고요. 회개, 직접적으로는 여기 안 나타나 있죠. 그런데 로마서 전체에서 자신의 죄에 대하여 회개하는 것이 이 믿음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가르쳐 주셨잖아요. 그 신앙도 요 본문에서는 안 나타났지만 로마서에서는 뭐 계속 나타났던 거고요. 그리고 의롭다 여기심, 아들됨, 아들됨이 바로 팔 장 앞에서 나왔었죠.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양자영을 받았으므로, 이런 표현들. 성화, 여기에는 안 나타나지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십구 절에 아들의 형상을 꼭 닮은 자로 만드셨다라고 하는데 어떻게 거기서, 거기에서 성화가 빠지냐고요. 성화란 거룩하게 여김을 받는 거잖아요. 거룩한 모습으로 변화되는 거잖아요. 하나님 닮아가는 모습이 그 성화이잖아요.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 거룩한 모습으로 빚어져 가는 게 성화이잖아요. 그러니 뭐 이십구 절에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는다라는 말씀 속에 그 당연히 성화가 들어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형제 중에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맏아들이신 예수님과 함께 꼭 닮은 모습으로 형제된 우리들의 모습이라고 하니 어떻게 성화가 빠질 수 있겠으며, 또 의롭다 여김을 받은 것, 칭의와 성화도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고 결정적으로 마지막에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라고 하며 영화를 말씀하시잖아요. 성화의 완성이 영화 아닙니까? 충분히 여기에 그 배어 있는 거예요. 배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각각 하나하나의 것들이 아니라 커다란 하나의 부분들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해요. 음, 그래서 어, 틀림없이 포함되어 있는 거죠. 음, 시작부터 로마서 시작과 말미에 믿어 순종케 하려고 라는 표현을 썼잖아요. 믿음과 순종으로 표현된 이 성화를 나란히 표현했잖아요. 그래서 아들의 형상이 완전하게 이루어지는 그날을 계획하시고 그 일을 틀림없이 이루으시려고, 이루시려고 지금도 그 일하고 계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열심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잖아요. 어느 본문보다도 성화를 많이 말씀해 주고 있는 본문이라 볼 수 있습니다. 저녁 기도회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